중하. 네, 오늘도 큐티 시간으로 찾아왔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함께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요, 민수기 삼십삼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들 말씀 잘 보았나요? 네, 오늘 말씀은 어떤 내용이었나요? 오늘 말씀에서는 먼저 아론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호르산으로 올라가서 그곳에서 이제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곳으로 이제 진을 치면서 요단 강을 향해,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내용들이 있고요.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말씀에서 보시면은 제일 먼저 그 땅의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고 거기에 있는 우상과 산당들을 다 헐고 난 후에, 헐고 난 후에 이제 제비를 뽑아서 지파별로 땅을 나누어서 어, 살게, 살도록 하라, 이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오십오 절 내용을 보시면은 그 원주민을 몰아내지 아니하면 그들이 결국 너희에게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게 되는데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있는 다른 이방 민족들을 다 모두 다 처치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이후에 블레셋이라든지 다른 이방 민족들이 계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그들에게 정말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는 그러한 상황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게 됩니다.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먼저는 지난 말씀 때도 함께 이야기를 했었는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론도 자신이 죽으러 간, 죽, 자신이 죽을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호르산으로 가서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했고요. 모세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다 행동을 했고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그것에 순종을 하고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채로 죽음을 맞게 되는, 이처럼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들, 하나님이 이루시는 모든 일들은 결국 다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순종을 함으로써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 가운데도 욕심이 있을 수 있어요. 아, 정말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각, 그 각자의 욕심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과 하나님의 뜻이 다르더라도 우리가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미래와 하나님께서 바라보는 그 뜻은 정말 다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곳이 우리가 바라보는 그것보다 가장 좋은 것임, 제일 좋은 것임을 믿고 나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에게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나안으로 백, 들어간 백성들에게 가장 먼저 명하신 일이 바로 이방 민족들을 몰아내고 그곳에 있는 산당과 우상들을 파괴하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만약에 세상의 것들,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들이 우리 주변에 있게 된다면 우리는 쉽게 그것에 영향을 받아서 주님의 길이 아닌 그런 주님이 원하시지 않는 곳으로 가게 될 거예요. 우리가 지난 주일 말씀 때도 한번 이 비슷한 내용을 봤었는데 우리가 듣고 보는 것들이 결국 우리의 입을 통해서 나온다고 했었죠. 그런 것처럼 우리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가 우리에겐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싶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싶다면 우리 주변에 무엇이 있는 건지부터 점검을 하고 그것을 잘 자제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 주변에 정말 주님의 말씀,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우리 주변에 놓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말씀들을 우리 오늘 기억하면서요, 오늘 하루도 주님께 순종하고 우리 주변에 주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놓으면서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과 우리 가운데 주님만을 모셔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온전히 이 세상 가운데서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면서 주님이 명하시는 모든 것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 주변에 세상의 것들이나 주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에서 떠나서 정말 주님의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